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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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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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모 니 니모 니 니모 니모 니모. 엄마, 이거는 엄마가 꼽아주세요.
네.
왜냐면 시아가 핀을 잘 못 꼽거든요. 자, 수아야. 근데 응, 수아, 여기 반짝반짝 할래? 반짝반짝. 반짝반짝. 뿌뿌. 블루? 응. 블루? 응. 그러면 언니가 얼른 가져올게. 응? 기다려, 수아는. 어차피 내려올지가 모르니까.
귀여워. 귀여워.
머리가 내려올지가 모르니까.
네?
내려올지가 몰라, 머리가. 머리가 내려오면 수아가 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래. 그래서 핀이 조금 꼽아야 돼. 근데 어차피 <laughs>
언니가 이쁘게 해줬어?
할머니가 못 알아들었어.
그래, 빠졌어.
아유. 이렇게 빠졌어. 쏘리, 할머니가 미안해.
그래.
나비, 나비, 나비. 그지?
그러네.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네. 언니가 똥놀이 못했, 왠지 똥놀이 할게요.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미안해요. 딱.
그렇게 해주라고? 알았어.
시야가 없어서. The place I never knew.
And away up crystal clear. Now I know the whole.